에, 여러분들 이제 제 나이쯤 되게 되면요, 어, 어떤 사람이 나이 많이 들어도 행복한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에, 좀 이상하지만은 일을 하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일을 잃어버린 사람은 인생 그 자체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 나이쯤 되게 되면 이젠 친구들도 다 가고 없긴 합니다만은 우리끼리 만나서 하는 제일 큰 얘기가 뭔고 하니 건강 자랑합니다. 나 아주 건강하다. 병원에 안 가고도 건강하다. 그리고요, 그보다 더 자랑하는 사람은 뭔고 하니 난 아직도 일하고 있다고, 어, 너희들 같이 놀지 않고 일하고 있다. 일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하는 것은 경험해 본 사람은 다 느낍니다. 그래서 이제 일을 우리가 사랑할 줄 알게 돼야겠는데요. 우리 국민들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인정해 줄 만큼 일을 사랑하는 민족이 돼야겠는데 언제쯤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했습니다. 근데 제가 긴 설명을 못하겠습니다만은 가난이 어떻다 하는 것도 경험해 보고요. 또 일도 좀 많이 해보고요. 또 오래 살아도 보니까요, 꼭 느끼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민고하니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요, 그 돈과 더불어 일이 끝납니다. 왜 일을 했냐? 나 요거 돈 벌기 위해서 일했다 하면 그 돈 벌면 일은 끝납니다. 그런데 일을 사랑하는 사람은 일을 하게 되면 더 좋은 일이 뭐냐, 더 가치 있는 일이 뭐냐 하는 일을 찾아가게 되니까 일에서 일로 갑니다. 그러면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에, 영국의 유명한 아놀드 토인비라고 하는 역사학자가 있었습니다. 아마 세계적으로 한때는 전 세계가 존경했던 역사학자인데요. 에, 그분이 한 그 얘기 전 다들 잊어버렸습니다만 내가 지금도 기억하는 게 있는데요. 에, 서양 사람들은 이제 역사 공부를 하게 되면 두 가지는 꼭 합니다. 하나는 민구하니 로마가 왜 흥했다가 망했느냐, 그게 역사의 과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불란서 혁명에 대한 공부는 다 합니다. 그 서양사 공부한 사람 가운데 이 두 가지 공부 안 한 사람이 없는데, 이 아놀드 토인비라고 하는 역사학자도 로마가 흥할 때하고 로마가 망할 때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서 흥했던 로마가 망했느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주 쉬운 얘기입니다. 내가 거리에 지나가다 로마 사람을 만나서 당신 지금 어디 갑니까? 그러면 일하러 간다고 그럽니다. 회사나 공장에 일하러 간다고 합니다. 일은 왜 합니까? 그러면 로마가 망할 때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돈 벌러 간다고 그럽니다. 돈 벌게 되면 뭐 하려고 그럽니까? 그러면 아, 돈 벌어가지고 그 다음에 놀고서 좀 즐겁게 행복하게 살려고 그런다고. 그때는 로마가 망했다는 겁니다. 그럼 로마가 흥할 때는 어떠했는가? 로마 사람 보고서 지금 어디 가느냐고 직장에 간다고 합니다. 직장에 왜 가느냐? 그러면 일하러 간다고 합니다. 일을 왜 하느냐? 그러면 일을 행복하니까 일한다고, 일하니까 즐겁다고 말이죠. 그래서 일의 대가는 부자가 돈 버는 거라고. 그럼 돈 벌어서 뭐 하느냐고. 그 돈 버는 건 내가 사회를 위해서 쓰고 더 높은 일을 하는 거라고. 그래서 일을 사랑하는 사람은 경제를 올려놓지만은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경제가 끝난다고 그럽니다. 대단히 미안한 얘기입니다만 요새도 이제 텔레비전 보거나 신문 쭉 보게 되면요, 흥하는 회사가 있고 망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성공하는 기업가도 있고 실패하는 기업가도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공무원들 가운데서 이래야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얘기들 지금 많이 합니다. 그런데 돈이 목적이어서 일한 사람은 다 무너지고 끝납니다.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한 사람은 다 성공합니다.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좀 철들면서 느낀 거예요. 민구안이 가난해서 돈 때문에 일할 때에는 힘들고 고통스럽고 일이 행복하지 못했는데 이 교육하는 일이 즐겁고 보람있고 그러니까 일 자체가 행복입니다. 내가 팔십쯤 돼서 철들게 되니까요, 일의 가치가 또 달라졌습니다. 에, 어떻게 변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나는 팔십이 되기 전에는요, 백 사람이 백 가지 일을 하게 되면 일의 목적이 백인 줄 알았습니다. 다 자기 일이 있으니까 백 사람이 일하면 일의 목적이 백이다 그랬는데 사회적으로 좀 철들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닙니다. 백 사람이 백 가지 일을 하는 것 같아도 목적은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무슨 목적이기 때문에 똑같으냐 하면 모든 사람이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하지만은 그 일을 함으로써 그 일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 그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그 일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행복하게 살 수 있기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이게 일의 마지막 목표입니다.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정치는 왜 합니까? 하고 정치가에게 물었을 때 내가 이렇게 정치를 함으로써 좀 더 많은 국민들이 행복하게 보람있게 살 수 있으니까 정치라는 겁니다.
경제는 왜 합니까? 기업은 왜 합니까? 하고 물으면 내가 이 기업을 잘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이 가난에서 벗어나고 경제적 혜택을 누릴 수 있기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누가 만약에 나보고 묻기를 교육은 왜 합니까? 하고 물어보게 되면 내가 교육을 해서 좋은 제자들 키워서 그 제자들이 행복해지고 제자들 통해서 사회 사람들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사람이 백 가지 일을 하는 것 같아도 일의 목적은 내가 하는 일 때문에 좀 더 많은 사람이 행복하게 보람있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 목적입니다. 근데 그 목적을 어긋나게 되거나 내 욕심 때문에 일하게 되면 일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아, 뭐, 그래도 너무 쉬운 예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예를 들어 말하면 내가 그저 뭐 교통부 장관이 되겠다. 그래서 장관이 됐습니다. 일의 정책을 잘 써서 국민들이 행복해지면 그 일을 한 건 내가 잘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교통부 장관이 돼서 정책을 잘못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불행하게 고통을 겪게 됐다 하면 내가 장관한 것이 잘못입니다. 오히려 버스 운전기사가 돼서 하루에 몇백 명, 몇천 명에게 미소를 주고 행복을 나눠준 사람이 보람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일은 전부 똑같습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 한 일은 나도 불행해지고 사회도 불행해집니다. 더불어 일하는 동안에 행복해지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일할 수 있을 때 일은 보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지만은 우리가 내가 하는 일 전부가 우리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작은 도움이라도 주기 위해서 일하고 있다. 그 생각을 하게 되면 일에 보람이 있고 가치 있고 그것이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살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직장 생활도 하고 사회생활 쭉 해봅니다만은 요새 와서 가만 느끼는 거 있습니다. 그건 다른 건 아니고요. 에, 내가 백 세가 되도록 살아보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한 일은 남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이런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더불어 산 건 행복합니다. 직장에서 친구가 되고 함께 일하고 서로 도움을 주면서 산 건 그건 행복합니다. 그 대신 요 작은 일 같지만은 민족 국가를 위해서 무엇인가 남길 수 있었다. 요건 남을 것이다 하는 그 마음과 정성이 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좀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해 봅니다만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목적 때문에 정치한 사람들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서로 행복하기 위해서 정치한 사람들은 행복을 나누어 가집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인가 남겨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역사를 만들어 가게 됩니다. 에, 여러분 이 다음에 혹시 미국 여행을 하시게 되면요, 워싱턴 디씨에 많이 갑니다. 워싱턴 디씨 가까운 곳에 마운트 버논이라고 하는 이제 거장이 있습니다. 가까 멀지 않습니다. 그 어딘고 하니 조지 워싱턴 미국 초대 대통령이 에, 농장이 자리입니다. 그것에 이제 농장일을 하다가 대통령이 됐다가 다시 그 농장에 와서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고 이제 그럽니다. 그래서 가면 이제 조지 워싱턴이 살던 집이 있고 창고가 있고 이제 농장이 쭉 있는데요. 그 워싱턴이 초대 대통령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광을 갑니다. 나도 이제 두 번쯤 갔습니다. 가서 이렇게 쭉 걸어보게 되면 방송이 들려옵니다. 아주 재밌는 방송 가운데 하나가 민구아니 워싱턴이 대통령을 그만두고서 거기 왔습니다. 와서 이제 농장일을 하고 농장을 관리하고 있는데 손님들이 찾아옵니다. 손님들이 찾아오게 되면 대통령을 지난 분이기 때문에 꼭 뭐라 하는 거 아니, 대통령께서, 대통령께서 그럽니다. 그런데 워싱턴이 다른 때는 아무 얘기도 안 하다가 손님이 와서 자기를 대통령께서라고 얘기하면 뭐라 하는 거 아니, 나 대통령 아니라고. 난 대통령 끝났고 이거 백악관에 가면 대통령이지 난 대통령 아니라고. 날 뭐라고 불러서 좋을지 모르겠다 하게 되면 날 농민이라고 부르라고. 난 파머, 농민이라고. 농민으로 있다가 아메리카를 위해서 책임을 맡고 일하고 있다가 다시 농민으로 돌아왔다고. 그러니까 부르고 싶으면 날 농민이라고 부르고 대통령은 난 아니라고 그럽니다. 나는 그걸 보고서야 저 정신 때문에 미국이 힘을 얻었구나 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또 하나 이제 느끼게 된대요. 조지 워싱턴이 살던 집이 있습니다. 그 집이 이제 왼쪽에 가게 되면 언덕인데요. 돌짝밭이라고 할까요? 돌짝들이 있습니다. 워싱턴이 이제 거기에 무덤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제 영국과 같은 관례이기 때문에요. 미국 역사의 업적을 남긴 사람들, 미국 역사에서 기억을 남길 만한 사람들은 국회의사당에 무덤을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무덤이 돼서 영광스럽게 되고 이제 그럽니다. 근데 조지 워싱턴이 초대 대통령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세상 떠나게 되면 꼭 그 국회의사당에 모실 걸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무덤이 생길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국 가보시면 이제 잘 압니다. 영국 가보면요, 웨스트민스터 애비라고 하는 큰 예배당이 있거든요. 성당 그, 에, 그 교회 예배당인데요. 그 예배당 아래층이 전부 왕실 묘지입니다. 왕실들은 다 그 묘지가 있고요. 평민들 가운데 나라 위해서, 영국을 위해서 역사에 남을 만한 사람은 성바울 교회라고 했는데요. 그 교회 지하실에 가게 되면 영국 역사를 빛내준 사람들의 무덤이 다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지 워싱턴도 영국 계통의 이제 정통을 가르쳐주니까 반드시 거기에 갈 걸로 돼 있는데 워싱턴이 유언을 했습니다. 내가 죽게 되면 절대로 내 농장에 내 무덤을 내가 지정해 놓을 테니까 다른 데 옮기지 못한다고, 글로 간다고. 그래서 조지 워싱턴이 세상 떠난 다음에 국회의사당으로 모셔야겠는데 어떡하느냐. 당신이 남긴 유언이 있으니까 그 유언에 따라야겠다. 그래서 거기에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가보시면요, 군인이 보초서고 있습니다. 아, 보초서고 있는데요. 난 그 두 가지 농민이라고 불러달라, 내 무덤이 여기 있다고 이게 옮기지 못한다 하고 그 결정해 놓았는데요. 이번에 그 내가 신문에 보니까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대법관 한 사람이 이제 흑인 여자죠. 그분이 국회의사당으로 갔습니다. 아, 이번에 여기에 모시자 하고 이제 간대요. 그렇게 이제 모신데 거절했습니다. 이제 그거에 내가 보기에는 대통령을 왜 하느냐, 국민을 위해서 했습니다. 교수는 왜 하느냐, 제자를 위해서 했습니다. 경제는 왜 하느냐, 가난한 국민들을 위해서 경제를 하는 겁니다. 그게 일입니다. 만약에 우리 대통령이나 무슨 뭐 정치하는 사람이나 기업가나 모두가 그 생각을 가지고 살았다 하게 되면 어떻게 됐을까? 온 국민이 행복해집니다. 뭐 상하 관계도 없고요, 갑을 관계도 없고요, 그렇습니다. 누가 존경을 받는가? 더 많은 사람을 위해서 봉사한 사람이 존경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런 사회가 그렇게 쉽게 올 수 있느냐 다 생각하는데 그렇게 살지 않으면 행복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좀 결론 비슷한 말씀을 이제 드려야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백 년 역사를 쭉 생각을 해 봅니다. 전 이제 오늘 우리가 이만큼 살게 된 거, 아시아에서는 일본 다음에 문화국이 되고 경제도 이만큼 성장하게 된 것은 언제쯤부터 시작됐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암만 더듬어 봐도 삼일운동 이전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백 년 전에 삼일운동 때부터 시작해서 이 백 년 동안에 오늘 역사를 이만큼 키워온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삼일운동 때에 우리가 역사의 강을 건넜는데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서 이제 삼일운동을 시작했는데 그 삼일운동 때에 우리가 온 국민에게 꼭 같은 변화가 한 가지 왔는데 그게 뭔고 하니 가정을 중심으로 살던 좁은 사회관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하는 변화를 가져온 겁니다. 만약 그때 그 변화가 없었으면 오늘 지금 우리 역사를 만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나와 내 가족을 중심으로 살다가 이제부터는 민족 국가를 위해서 살아야겠다. 그 출발이 오늘까지 이어져 가지고서 해방이 됐고요. 육이오 전쟁을 극복하고요. 오늘 역사까지 와서 아시아에서는 지금 두 번째 가는 큰 나라를 이제 보람 있는 나라로 건설하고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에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뭔가? 국가와 민족의 생활의 단위가 됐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이 다 국가와 민족이 단위입니다. 요새 우리 코로나 때문에 다 고생하고 있는데 말이죠. 코로나 할 때는 이건 누구 한 사람 누구가 아닙니다. 우리 국민 전체가 한 공동체가 돼가지고 같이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 의식을 잃어버리게 되면 성장을 못합니다. 이 공동체 의식을 키우게 되면 그 민족과 국가 사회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라를 걱정하면서 우리 민족을 함께 걱정하면서 내가 일할 수 있는 사람들, 이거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에, 전 우리 부모님한테 아주 고마움을 느끼는 때가 있는데요. 에, 우리 아버님은 옛날 분이기 때문에 학교 교육은 전혀 못 받으셨습니다. 에, 교회에서 쭉 성장해서 이제 기독교 교회에서 성장하신 게 교회 교육만 받은 셈이고요. 우리 어머님은 뭐 학교 갈 생각도 못하고 그런 옛날을 이제 살았는데요. 에, 내가 중학생이 됐을 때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얘기가 아, 있습니다. 에, 그 당시엔 중학생이 된다는 게 좀 드문 일이니까 아마 그러셨겠고 또 일제시대니까 그랬겠죠. 나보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부터 긴 인생을 살아가게 되겠는데 항상 나와 내 가정만 생각하면서 살게 되면 네가 가정만큼밖에는 성장을 못한다.
친구들과 더불어 좋은 직장을 만들고 사회적으로 일해서 성공하게 되면 그 사회만큼 내가 성장할 수 있단다. 언제나 민족과 국가를 걱정하면서 살게 되면 너도 모르는 동안에 민족 국가만큼 성장할 수 있단다. 그 인생이란다. 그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 우리 아버님이 왜 그런 말씀하셨을까 하는데, 제가 지금 생각하면 그게 바로 기독교 정신입니다. 불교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종교의 정신이 바로 그런 겁니다. 언제나 민족과 국가를 생각하면서 살게 되면 내가 하는 일이 다 보람있게 남고, 그걸 못하게 되면 내려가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 민족과 국가를 걱정하면서 살아라 그랬습니다. 그 이제 삼일운동 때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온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래서 가정적인 얘기가 돼서 미안합니다만은, 제가 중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육남매가 자라고요. 아들로서 제가 제일 맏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님은 건강이 이렇게 좋지 못해서 일을 못하시고요. 어머님이 그 가정생활을 다 꾸려가신 셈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땀과 그 눈물로서 내가 자라난 셈인데요. 그 내가 중앙고등학교를 졸업하고서 대학에 가겠다고 말할 수도 없고 가족들도 동생들도 많고 그래서 일 년 동안 초등학교 교사를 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를 하면서 이제 일 년을 보냈는데, 한번 우리 어머님께서 오래 아버지하고도 의논하고 그랬겠죠. 어, 한 우리 어머님이 나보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가만 너 생각하는 걸 보니까 너도 내 친구들과 같이 대학 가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가봐라. 내가 너 도와주진 못하겠는데 내 땀 흘려가지고 내가 고학해가지고서 공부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고 난 생각하는데 가려면 가라. 내가 동생들하고 굶어 죽게 하겠냐. 아, 모든 책임을 맡기고 떠나려면 떠나봐라. 그래서 이제 일 년 동안 초등학교 교사 생활을 끝내고 이제 에, 고학을 하기 위해서 일본에 이제 에, 공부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어머님을 제가 오래 모시고 있었으니까요. 항상 우리 어머님 볼 때마다 물어보죠. 어머니 그때 그렇게 힘드셨는데 어떻게 나보고 집안일은 걱정하지 말고 고학을 해서라도 대학 가보라 그런 말씀하셨어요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어머님 말씀이 아주 내가 생각했던 것하고 또 다릅니다. 우리 교회에 오시는 김선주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의 아들이 둘입니다. 아들이 둘인데 큰아들은 이제 김성락 박사인데요. 이 아들 보고 뭐라 했는고 하니, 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해야 할 테니까 일본에서 교육받는 것보다는 미국으로 가라. 내가 선교사한테 부탁해서 너 보낼 테니까 미국으로 가라. 그래서 큰아들을 미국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때 미국 가게 되면 한 달 이상 걸리던 때입니다. 살아서 다시 만난다 하는 건 그때는 생각을 못하는 때입니다. 근데 큰아들을 미국으로 보냈는데요. 그 목사님 사모님이 아들을 보내고서 얼마나 힘든지 병지에서 누시더래요. 그래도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큰아들을 보내는데 그 다음 동생이 또 하나인데 김성동 목사입니다. 이분 또 보냈습니다. 그 또 보내더니 그 어머님이 그만 너무 힘들어서 병성에 누울 정도로 힘들어하고서도 보내더라고 말이죠. 그래 그걸 가만 교회에서 보고서 내 큰아들이 저렇게 대학에 가고 싶지만은 가정 때문에 못 가면 안 되겠다. 뭐 미국 가는 것도 아니고 일본 가면 여름방학 볼 테니까 보내야겠다. 그래서 나 보냈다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 마음이 없었다고 하게 되면 오늘 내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요, 오늘 내가 아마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한테 어머님 정말 고맙습니다. 저 그렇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그야 내가 고생하는 것보다 내가 더 고생했지. 그래도 그것 때문에 오늘 있는 거 아니냐. 그 양보했기 때문에, 그 희생 때문에 오늘 있은 거 아니냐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만은 가정도 그렇고요, 나라도 그렇습니다. 우리 세대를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후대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는요, 내 아들, 딸들이 나보다도 더 좋은 생각, 더 많은 애국심을 가지고 살도록 이끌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나이 많은 세대들은 우리 후배들이 좀 더 보람있게 뜻있게 인류 역사에서 보람있게 살 수 있도록 양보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것보다도 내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 마음은 꼭 남게 돼 있고요. 그 마음이 남아서 우리 역사를 만들고 세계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지금도 나는 생각하게 되면 우리 선배들 가운데, 내 친구들 가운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우리 민족이 좀 더 정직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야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 날 키워줬고 함께 일하고 그랬으니까 그분들에게 보답을 해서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한두 사람이라도 더 행복하고 보람있게 살 수 있는 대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앞으로 좀 더 일도 할 수 있고요. 좀 더 행복하고요. 또 내 주변 사람들한테 고맙다는 인사도 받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 여러분한테 그래서 드리는 뭐 덕담 비슷한 말씀인데요. 제 나이가 돼보세요. 돼보면 언제 제일 행복한가, 언제 제일 내가 그래도 내 인생을 올바르게 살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겠는가. 다른 때가 아닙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위해서 고생 많이 하셨죠. 감사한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고맙던 인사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가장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좀 가까운 사람들과 더불어 민족 국가를 위해서 그 걱정하는 마음, 무엇인가 남겨주겠다고 하는 마음을 남겨줄 수 있도록 최선의 인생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가장 보람 있는 생애를 살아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이 가신 후에도 우리 후대들이 그 영광과 보람을 느끼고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살고 있는 것이 이렇게 행복했구나 하는 조국을 만들 수 있도록 좀 함께 동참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